가자. 더워! 위는 없네요. 여기 말고 옆에 거 돌려주자. 너무 바짝 붙어있다. 런구네요. 아야. 웜에 더운 거. 그거 돌리지 말지. 데이비드? 어쨌든 뭐 남자놈이 저기로 들어갔죠? 천둥 친다! 밤만 되면 왜 저렇게 비가 오는 거야? 낮에도 좀 비가 오든가 시원하게 내리든가. 제가 어그로 잘 끈다. <laughs> 아, 아이 참. 조졌다 이거. 숨어있자. 거기는 낮에는 비 안 왔어요? 네. 좀 빨리 끝나는 거 보니까 아, 보라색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쉣. 괜히 맞아줬나? 빠져주자 이거. 괜히 방해만 한다. 그냥 쟤한테 꽂힌 것 같기도 하고. 헉, 런구로 돼지 끼고 하면 괜찮겠는데? 할만하겠는데? 런구 내가 키웠나? 런구 안 키웠나? 런구 키워야겠다. 학지훈? 저리 비켜! 쟤한테 꽂혔는데?
치료했니? 가자. 파이팅! 나 진짜 최고의 어시스트를 해줬다. 내 피가 닿는 거를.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사실. 그래, 뭐 쉽나. 튀어. 아니, 덕통사고가 있는데 굳이 능력으로 때려야 되는 거야? 덕통사고가 아깝다. 퍽이. 이걸 쓰질 않잖아. 능력으로 때리면 효과가 없는데. 아, 어떡해. 너무 늦는다 저거. 헉! 미친. 즉처였네? 즉처 들었었어? 그러네? Oh my god. He saw me. He saw me. He saw me. 어야! 알았는데 실수로 스페이스바를 습관적으로 눌러버렸어. 넘는 척만 하려 그랬는데. 알았는데. 저거 페이크 칠 거 알았는데. 아까워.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와, 동시에 이걸 키네?
캠핑도 안 하고 조급하지도 않나봐. 한 명은 문 따고 한 명은 나 구하러 오면 되겠구만. 빨리 빨리 와, 빨리. 아, 오잖아. 한 방이었네. 시간초 잘못 계산했죠? 안 돼! 나이스! 안 돼! 나 들어, 빨리 들어줘. 아, 근데 나 아무것도 없어. 난 이제 죽을 거야. 여기 어디야? 여기다. 아! 씨. 아, 욕심부렸다.
조금만 안 들어주면 안 될까, 더? 제발? 불굴이에요. 안녕하세요. 나갈게요. 수고하세요. <laughs> 소울가드! <laughs> 소울가드! 야! 편집각이다! <laughs> 수고하세요. 아, 나쁘지 않았어.